똑같은 레고 로봇 두 개를 사가지고 합체해서 이걸 만들었다고? 이 조그만 닌자고 배틀 로봇이 업그레이드. 이야, 완전 진화했다, 진화했어. 심지어 아예 제품으로 나오지 않은 로봇들까지 만드시네. 레고 따단! 우리 유튜버 여러분들 따하! 우리가 보통 이런 레고를 만들다 보면은 이거 다 만들고 나서 좀 아쉬울 때가 있잖아요. 그럴 때 똑같은 제품 두 개를 사가지고 합쳐서 업그레이드 하거나 아니면 뭐 요거랑 다른 레고를 섞어가지고 만들어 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 오늘은 해외 창작가 Mechalaro 2탄으로 요분이 최근에 그 마블에서 나온 맥로봇이라든지 닌자고 엘리멘탈 로봇들을 굉장히 멋있게 업그레이드 했더라고요. 오늘 영상을 보시고 아마 이 마트에서 레고 두 개씩 사가지고 이렇게 만드시는 분들이 많지 않을까. 일단 여기 한 명 있고요. 그렇다면 이 로봇들이 과연 어떻게 변했을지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잔의 아이스 드래곤 폴리백은 이런 미니 드래곤이나 로봇을 만들 수 있던 제품인데요. 근데 이 폴리백 두 개를 사시면 바로다가 이런 로봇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. 야, 대박이야. 당장 폴리백 두 개씩 사야겠는데? 자세히 살펴보면 디자인도 기존에 좀 비실비실한 느낌에서 굉장히 듬직해졌고요. 볼관절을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웬만한 곳은 다 가동이 됩니다. 약간 옛날 건담 중에 앙상블이라고 미니 건담 시리즈가 있는데요. 레고도 이런 미니 사이즈의 로봇들을 출시해서 내줘도 상당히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. 지금 한발서기까지 가능. 밸런스 뭐야. 처음부터 아주 멋진 로봇이 나왔고요. 다음은 소라의 엘리멘탈 테크 로봇입니다. 이번에 나온 닌자고 중소형 크기의 최신 로봇으로 이게 디자인은 참 이뻤지만 이 소라의 로봇을 두 개 구매하시면 이런 식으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. 야, 이거 완전 진화했다. 특히 뒤에 이 부스터 같은 게 추가됐는데 이게 진짜 멋있네. 왼손에 회전수리검이 없어지는 대신 쌍 블레이드를 장착하고 있고 전체적인 볼륨이 더 커졌죠. 또 팔에서 이런 드론 같은 걸 발사할 수 있는데 이런 원거리 무기 괜찮다. 이 드론은 부스터 위쪽에도 이제 부착할 수가 있네요. 양쪽에다가. 그리고 등 뒤를 보시면 이렇게 무기를 수납할 수 있는 곳도 있고, 요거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건데 이 소라가 탑승하는 조종석도 좀 더 디테일해졌죠. 기존 소라의 엘리멘탈 테크 로봇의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거기에 무장을 이제 풀로 착용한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. 이 드론 날리는 거 진짜 멋있어. 플러스 이 콜의 어스 로봇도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하는데요. 요거는 똑같은 제품 두 개를 합친 게 아닌 이 콜의 어스 로봇과 워머신 mech 로봇을 합체했다고 합니다. 퓨전! 이야, 일단은 크기가 역시 좀 더 커지고 전체적으로 이것도 디테일이 되게 좋아졌죠. 특히 뒤에 망치를 달아놓을 수 있는 거, 요거 저도 만들기 했었는데 너무 좋다. 자세히 보면은 원래 어스 로봇 다리에 허벅지 부분을 좀 더 이제 추가해서 만들어 주었고요.
그래서 좀 더 원래 그 작은 느낌이 아예 없어졌고, 요것도 이제 콜에 탑승하는 부분이 이중 장치로 앞에 얼굴을 뭐 이제 가리거나 보일 수 있게 조절이 좀 가능하네요. 요것도. 그리고 뒤에 달려있는 스터드 슈터는 볼관절로 연결해줬기 때문에 이렇게 앞쪽으로 뿅 돌려서 발사도 가능하다는 거. 집에 이 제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진짜 두 개를 이렇게 합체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제품 두 개를 사가지고 합쳐서 만든다는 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 로봇을 직접 다 개조해버려 가지고 더욱더 멋지게 업그레이드 해봤다고 합니다. 여러분, 올해 나왔던 이 작은 제2의 로봇 기억하십니까? 사실 로봇보다는 이 피규어 때문에 사는 제품이기도 했는데요. 자, 그 로봇이 초특급 진화. 야, 이거 내가 알던 그 제2 로봇 맞아? 이게 너무 멋있잖아. 일단 가동성부터가 완전 클래스가 다르네. 무릎도 움직이고 팔에 팔꿈치라든지 손목 돌아가는 거야. 이거 보이시죠? 한번 팔을 분리해서 자세히 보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볼관절과 조인트가 연결이 돼 있다고. 야, 이 자그만 게 요런 거는 이제 다른 로봇에도 응용할 수가 있겠다. 이렇게 허벅지나 팔이 연장되면서 전부 다 키도 훨씬 커지고, 만약에 제품이 요거대로 나왔다 그러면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을 것 같아요. 원래 들어있던 이 긴 창 같은 무기도 로봇이 커지니까 훨씬 더 잘 어울리고, 이 등에 매달고 다닐 수 있는 이런 것도 참 좋죠. 다음은 이 워머신 mech 로봇을 개조했다고 합니다. 개인적으로 마블에서 나온 mech 로봇 시리즈 중 요게 가장 이쁜 것 같아요. 그 워머신 로봇이 이렇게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. 이것도 기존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보강하는 형태로 바뀌었는데요. 특히 방금 보신 제2의 로봇처럼 가동성이 굉장히 좋아졌고요.
1, 2, 3.
무릎도 움직이지만 로봇 관절 부분이 이렇게 잘 안 보이도록 가려준 센스까지 아주 좋아. 그리고 기존 제품에 없었던 개틀링과 미사일 캐논 백팩을 추가로 만들어서 달아주었는데 요게 대박이야 진짜. 이 사이즈에서 만들 수 있는 워머신 mech 로봇의 끝판왕은 요게 아닌가. 그리고 카이의 엘레멘탈 파이어 로봇, 요거는 솔직히 처음부터 너무 잘 나와서 업그레이드 할 게 딱히 없어 보이는데 과연 어떻게 바뀌었을지. 체인지. 와, 야, 이것도 더 멋있게 만들어 버린다고? 자세히 보시면 무기가 이게 원래 있던 거랑 또 다른 걸 또 하나 더 들고 있네. 로봇 뒤에 이제 부스터 백팩을 만들어줘서 뒤쪽이 맞아 허전했는데 그 허전함을 없애주었고요. 또 이 탑승석이 원래는 위에 열리는 해치도 이것도 없는 건데 이걸 추가해줌으로써 좀 더 정교해지고 안정감이 생긴 것 같아요.
그리고 사실상 이 포즈 하나만 보면은 game over. 이 팔꿈치와 무릎 관절이 가동이 되기 때문에 이 디자인뿐만 아니라 이런 더욱 역동적인 포징도 가능해졌습니다. 우리가 원하던 엘리멘탈 로봇이 바로 요게 아닌가. 카이뿐만 아니라 로이드 엘리멘탈 로봇도 업그레이드 시켰다고 하는데요. 아니 이분 엘리멘탈 로봇 전문이야 뭐야. 이 로봇은 특히 비어있는 이 뒷부분이 굉장히 아쉬웠죠. 대신 다른 로봇에 없는 이런 사무라이 투구 같은 걸 쓰고 있기도 했는데요. 그리고 이런 쌍칼도 들고 있는 게 특징이었죠. 과연 요게 어떻게 바뀌었을지 바로 보시면 오른쪽에 돌아가고 있는 게 업그레이드 버전인데요. 와, 진짜 엘리멘탈 로봇이 원래 이렇게 멋있는 거였나? 오늘 영상 보시고 엘리멘탈 로봇 사서 요거처럼 개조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? 무기도 원래 있던 거랑 좀 다른 스타일로 만들어 가지고 등 쪽에 달아줄 수 있게 해줬고요. 이 탑승석이 대박인데 로이드를 태워서 가슴을 닫아주고 사이드에 안전장치 내려주고 위에 헬멧까지 <laughs> 내려주면은 야 로이드 너 절대 안 맞겠다. 다만 가동성이 이제 이전 로봇처럼 자유롭지 않은 편이지만 무슨 청룡 갑옷을 입은 듯한 요 느낌이 정말 멋진 것 같습니다. 참고로 원래 존재하지도 않았던 자네 엘리멘탈 아이스 로봇도 있었는데요. 아니, 이거는 제품으로 내주지도 않았는데 그냥 이제는 아예 창조를 해버리시네. 근데 진짜 자네 엘리멘탈 로봇이 나오면 딱 요런 느낌이지 않을까. 특히 양손에 장착된 쌍회전 수리검이 아주 인상적이고 여름에 이거 하나 방에 놔두면은 이 선풍기로 써도 될 듯. 이번엔 이 골든 울트라 드래곤을 로봇으로 바꿔봤다고 합니다. 드래곤을 로봇으로 바꾸기 좀 쉽지 않은데 이것이 바로 골든 울트라 드래곤 로봇. 다른 추가 부품 없이 이 제품 하나만 있으면 로봇으로 바꿀 수 있고요. 드래곤 날개를 칼로 만들어 버렸네. 야, two-hand sword야. 이렇게 좀 더 작은 쌍칼도 무장으로 들어있고요. 얘가 방패까지 차고 있어서 그런지 뭔가 이 검투사 같은 느낌도 나네. 방패로 앞을 딱 막고 있는 이 포즈가 가장 마음에 들고, 그리고 이거 어디서 많이 봤다 했는데 옛날에 그 황금용사 골드런이라는 만화 아시나요? 거기에 나왔던 황금빛의 로봇과 굉장히 닮은 것 같아요. 아, 이제 생각났네. 이외에도 Mechalaro 자네 아이스 드래곤으로 로봇을 만들어 버리는 이런 아이스 드래곤 로봇도 있었고요. 정말 이외에도 다양한 멋진 로봇들이 많았습니다. 여러분들은 오늘 보신 로봇 중 어떤 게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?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따바!